경제선사까지 했죠. 경제선사, 정운중흥선사, 전등록 십오, 점원중흥선사, 도오의 처소에 있으면서 전자가 되었다. 어느 날 도를 따라 단월가에 가서 조상했다. 시달림을 갔나요? 사가 손으로서 간을 두드리며 가로되 살았는가 죽었는가. 다음은 중훈 흥선, 점원 중흥선사, 점원 중흥선사가 이제 그랬다는 거예요. 간을 두드리며 이제 살았는가 죽었는가. 도가 가로되 살았다고도 말하지 못하고 죽었다고도 말하지 못한다. 사활, 무엇 때문에 말하지 못합니까? 지금 논장이 이제 생겼는데 이 두 분의 논장이 지금 생사를 가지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의 논장이라면 음, 따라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이 글을 읽는 우리 후학들이 사람이 죽은 곳에 가서 그 간을 봐서 그 안에 시체가 있고 그것을 두드리면서 죽었는가 살았는가 라고 논장을 시작할 수가 있겠습니까? 네, 그 정도라면 자기 자신이 죽을 때, 목숨을 잃을 때 내가 죽는가 살았는가 라는 것을 스스로 반조할 수 있을 그 수준이 아닐까요? 그죠? 이렇게 이제 해치가 됩니다. 그러니 쓸데없이 뭐 책 몇 권 읽었다고, 어, 쓸데없이 어디서 뭘 배웠다고 그런 거 가지고 하기보다는 내가 과연 사십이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체력이 지금 돼 있는가? 이건 하나의 비유입니다. 내가 천칠백 선지식을 모두 만날 수 있는 그러한 공력 자체가 마련되어져 있는가?
그렇게 자기 자신을 계속 비교를 하고 자기 자신 스스로를 비교를 하기 바랍니다. 그렇지 못하면 이 공부는 하기 어려워요. 조위를 마치고 함께 회도하던 차에 사왈 화상이 금일 꼭 중웅에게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왜 말을 못하느냐? 만일 다시 말씀하지 않으면 곧 때리겠습니다. 도가 가로되 때린다면 곧 때리는 대로 맡기지만 살았다고도 말하지 못하고 죽었다고도 말하지 못한다. 사가 드디어 도를 몇 주먹 때렸다. 이 사자 전승의 어, 인천안목을 서로 주고받는 이 가르침을 보시기 바랍니다. 잘 봐야 돼요. 잘 따라와야 되고, 공연히 그 문, 물로 언로에 이제 의로에 처박혀서 어, 내가 뭐 알았다 몰랐다 이런 데 떨어지면 안 됩니다. 도가 기원하자 사로 하여금 다만 떠나게 했다. 소간에 주사가 알고저 너를 때릴 것이다. 사가 이에 예사하고 석상에게 가서 저놈이 도를 때린 일을 들었다. 이제 화상의 말씀을 청합니다. 다시 끊어졌다가 다시 됐다고 나오네요. 도가 석상이 가로되 네가 도의 말씀을 보지 못했느냐. 살았다고도 말하지 못하고 죽었다고도 말하지 못한다. 사가 이에서 대우하고 이에 설제하며 참회했다. 네. 사가 어느 날 법당상에서 초자를 가졌다. 네, 여기까지 이제 일단락된 거죠. 대우하고 이에 설제하며 참회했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겠습니까? 그죠? 일일이 이제 뭐 풀어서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고, 일단 그 전등록에 맞춰서 좀 설명을 좀 하기로 했으니까 전등록에 맞춰서만 이제. 그래서 이 스승과 제자가, 이 스승이 얼마나 제자를 <laughs> 이제 생각하기에 몇 가지 맞으면서 그 가르침을 갖다가 참고 참았는가, 이제 이런 것이 보인다. 사가 어느 날 법당상에서 초자를 가졌다. 석상이 가로되 무엇하느냐? 사왈 선사의 연고를 찾으러 왔습니다. 석상이 가로되 큰 파도가 호묘하고 흰 물결이 도천하거늘 무슨 선사의 연고를 찾느냐. 사활 바로 창력하기에 좋습니다. 속상이 가로되 이 속엔 바늘로 찔러도 들어가지 않고는 무슨 힘을 붙이느냐. 네. 또, 그, 또 다른 <laughs> 사자 전승의 이야기가 보이죠? 네. 이러한 스승들, 이러한 선지식들이 천칠백 공안에 천칠백 가득하다. 그러니, 어, 허튼 소리, 어, 허튼 소리, 뭐 이런 것보다는 우리가 천칠백 공안으로 만나자. 전등록 십오 녹청화상. 승문 도의 기에 떨어지지 않고 사의 말씀을 청합니다. 이분도 도의 법사인가 봅니다. 사운 뜰 앞에 홍연수가 잎은 내지만 꽃을 내지 않는다. 양구하고 이르되 아느냐. 승문 알지 못합니다. 사운 바로 이 도의 기 이건을 무엇 때문에 알지 못하느냐. 중이 예배했다. 사가 바로 때리고 이르되 모름지기 이는 노승이 너를 때려야 비로소 옳다. 네, 도의 가풍이 이런 것이군요. 이제 동산 양계 화상, 네, 조동종의 동산, 조산, 이분들 얘기가 이제 세 개가 나왔는데 이분들은 이제 내일 따로 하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점원중선사 녹청화상. 네. 어, 오늘날에 이제 계속 이제 분별해 드리지만 잘 들어야 돼요. 어, 이런 이야기를 해 드릴 수 있는 사람도 어, 이제 저희 같은 사람이 가면 아마 별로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우리 같은 사람들이 입을 조금이라도 열을 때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대는 어, 잘못된 가치관에 의해서 음, 언제라도 이 시대가, 시대라는 이 역사라는 시대는 잘못된 가치관에 의해서 음, 사로잡힌다는 것이 우리 이 종문의 가르침이에요. 이 종문이라는 것은 불교가 아닙니다. 어, 보아지는 뭐 불교고 수많은 불교라는 그런 눈에 보이는 것이 이 종문이 아니에요. 그리고 종교라고 했을 때 이 수많은 종교, 이런 종교가 아닙니다. 어, 하나의 우리의 동북아의 역사, 동북아의 정신 문명이라고 보면 돼요. 그것은 인도 오천 년의 역사와 맞물린 겁니다. 인도의, 인도풍의 이제 힌두교, 힌두풍이라는 것이 어떻게 우리 한자 문명권을 만나서 어, 발, 발흥이 됐는가가 보여지는 거예요. 오늘날 이러한 것들은 기타 지역에서는 음, 따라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뭐 양아치 건달 같은 의식 가지고는 이러한 삼천 년 법의 상속의 입장을 어, 관심조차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잣대 자체도 이것을 다룰 자, 다, 잣대가 없다, 저을 데가 없기 때문에 어, 수많은 기타 지역에서 그런 카테고리를 가지고 지금 이제 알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같이 어, 더불어서 소통과 토론을 하고 서로 함께 어, 모색할 때만이 가능한 것이지, 어, 그저 어깨 너머로, 그저 힘으로 어, 그렇게 뭐 쟁취하거나 억누르거나 그렇게 될 수 있는 사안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간의 의식 조건은 전도몽상된 인지부조의 합리화 속에 처박혀서 세세생생을 윤회하는 것이다. 그러니 이 얼마나 이 전등록이라는 이 가치가, 천칠백의 선지식이라는 이 가치가 어, 항상 그런 거예요. 금덩이가 여기에 있는데 그 금덩이가 어, 어떤 이에게는 아주 소중한 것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어떤 이에게는 그것이 하나의 흙과 다를 바 없을 수도 있는 겁니다. 이 세상의 가치는 어, 대부분의 모든 것이 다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저 히말라야의 높은 봉우리를 가고 싶어 합니다. 그죠? 그러나 어떤 이는 그것은 음, 무용이다 라고 하고, 어떤 이는 사십이 킬로미터를 이제 가고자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한테는 그것은 어, 무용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사람한테는 이것이 무용이고 이 자한테는 이것이 또 무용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것이 삼계 이십팔 천으로 널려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길은 그 너머에 있습니다.